문제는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해달래요. 자, 그럼 일단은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코사인 A를 먼저 구해줄 거야. 자, 코사인 A는 A의 이웃한 두 변이 7하고 5니까 분모는 2에다가 7과 5를 곱해주시고 분자는 7의 제곱 49 더하기 5의 제곱 25에서 나머지 한 변을 제곱해서 빼. 그러면 분모는 뭐가 되냐? 분모는 2 곱하기 7에다가 5를 곱해서 70, 분자는 49에 25 더해주시면 74, 9를 빼주시면 65가 되겠지? 자, 얘를 5로 약분해주시면 14분의 13이 코사인 A가 될 거야. 자, 그럼 이제 이 코사인 값을 이용해서 사인도 구해줄게요. 먼저 직각삼각형을 그려주시고, 자, 코사인 A가 14분의 13이 되려면 빗변이 14, 밑변이 13이 돼야겠죠. 자, 그러면 요 나머지 한 변은 피타고라스 루트 14의 제곱 196 마이너스 13의 제곱 169. 자, 얘 계산해 주시면 루트 27이니까 얘는 3루트 3이 될 겁니다. 그럼 여기가 3루트 3이 되면 이 삼각형에서 사인 A는 14분의 3 루트 3이 사인 A가 되겠죠. 자, 사인 값을 구했으면 이제 사인 법칙을 또 써보겠습니다. 자, A와 3이 마주보고 있으니까 사인 A분의 3이 2R과 같다. 자, 이렇게 사인 법칙을 쓸 수 있을 거고요. 자, 여기에서 사인 A가 14분의 3 루트 3이므로 얘 대입해 주시면 14분의 3 루트 3분의 3이 2R과 같을 거고 분모 분자에 14를 곱해 줍니다. 그럼 약분해서 3 루트 3분의 3 곱하기 14는 42고요. 자, 3하고 42 약분해 주시면 그러면 루트 3분의 14가 2R이야. 그럼 2랑 14를 약분해서 반지름 R은 루트 3분의 7이 될 거고, 자, 외접원의 반지름이니까요. 자, 얘 유리화해서 3분의 7 루트 3이 답이 되는 겁니다.